푸른 바다 뜨거운 태양 낭만의 그곳으로 떠나요.
속상해. 나 무쌍 좋아하는.
나 쌍꺼풀 있어. 속상해.
형, 내가 속상해. 형은 속상해 아니고 내가 속상하다니까 지금.
진짜 솔직히 방송이니까 앉아있지 너무 싫죠. <laughs>
집에 갈래요.
돈부터 술까지 다 보이는 라디오 주당의 비결 시작합니다.
네.
아, 술 냄새. <laughs>
우와, 진짜 무서운 사람이다. 아니 아까까지는 괜찮다더니 그거를 카메라 키자마자 이실직고를 하자면은 어제 간단히 한 잔 먹었어요.
술 냄새가 납니다 좀.
근데 일부러 좀 더 먹었습니다. 왜? 딱 그 몰입감 때문에.
진짜 억지다.
프로그램 그대로.
갖다 붙이기 짱이네 정말.
예, 그래도 이거 숙취해소 좀 먹어야 되니까.
<laughs> 아, 빨리 하나 드세요.
예. 아우, 주당의 비결이 이게 광고가 많이 붙네요.
그러니까 아니 어디서 이렇게 광고를 다 잘 갖고 와.
앞에 이게 뭐예요?
더 메디닥터 데이앤블루 UV 선 미스트. 나는 이게 딱 보니까 미스트인 거야.
예.
이렇게 그러니까 얼굴에 뿌리는 이런 미스트 있잖아요.
예. 예.
이렇게 뿌리는 거거든요.
근데 여름 다 지났는데 뭔 소용이야 이게.
이거 봐.
예.
사람들이 여름에만
잘 모르네.
여름 다 지났으면은
한다고 생각한다니까. 선크림은 무조건 사계절 내내. 외출할 때 무조건.
아 맞아. 그 뭐 방송에서도 아유 그 말하고 있는 거.
부장님.
예.
에휴, 번잡스러워.
<laughs> 관리를
<laughs> 네.
어이씨.
근데 요런 거는 화장 위에도 발라도 돼요?
저 지금 했는데 그냥 미스트 같아요.
그게 좀 큰 것 같아. 화장을 하기 전에 바를 수 있는 선크림이냐 아니면은 로 바를 수 있는 선크림이냐.
아 덧바를 수 있는 예. 선크림 보면은 자외선 차단 뭐 지수 같은 게 있잖아요.
50이네.
예.
50이 우리나라에선 제일 높은 걸로 쓰는 거예요.
좋네요. 네, 맞아요.
알죠? <laughs> 갑자기 소개 안 했는데 막 물어봐. <laughs> 더 좋은 게 데이에 이제 자외선 차단 플러스 스마트폰이나 특히 컴퓨터 앞에 있을 때 TV 볼 때 블루 라이트 그게 좀 피부에 안 좋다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그 블루 라이트
누나 많이 보나 보다. TV 많이 보시나 봐요. <laughs>
그래서 블루 라이트 차단도 해준다고 하니까 요거 좀 모니터에서 많이 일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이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1+1 할인 특가 판매로 하고 있다니까.
맞아요.
예. 이런 건 막 요새 뭐 골프도 치고 막 그럴 때 휴대용으로.
너무 좋죠, 골프 칠 때. 골프 칠 때 왜냐하면 2시간마다 발라야 되는데 손에 묻으면은 미끄러우니까 안 되니까 막 그거를 다 막 팩트, 뭐 스틱 별거 다 쓰는데 힘들단 말이에요.
예. 예.
근데 이럴 때 착착착 뿌리면 너무 좋으니까.
그러니까 예. 잠깐만요.
네?
<laughs> 이거 광고 누나 갔다 왔어요?
우리 채널도 하나 가져갈까 싶어가지고. <laughs>
저희 상상인과 한국 와우넷이 주관하는 이제 KLPGA 골프대 10월 17일부터 21일 날 하거든요.
오. 네.
네.
예, 사우스 스프링스 CC에서 열리는데 골프 필드 많이 나가보셔 알겠지만 이게
네.
네.
선크림, 선 미스트가 또 필수잖아요.
생각해보세요. 선수들이 18홀 다 돌 때까지 같이 돌거든. 따라다니면서. 그러니까 4-5시간 밖에 서 있어야 되거든요.
힘들어.
그러니까 그거 가실 때 챙겨가도 너무 좋죠.
와.
저희가 갤러리 참석하실 수 있는 이벤트를 또 진행을 하니까 그때 오실 때 요거 같이.
그래서 오늘 또 이 광고에 맞게 딱 맞는 분이 또 오늘 게스트로 나와주셨습니다.
네. 네.
이분이 저도 그 개인적으로 예, 오늘 방송이 <laughs> 너무 좋아서 예, 팬심으로 또 워터밤의 여신으로 또
네.
오,
아,
등극하신
오.
그렇습니다.
네, 우리 시그니처의 지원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지원입니다. 여러분들도 미리 뿌려드릴게요.
네.
어머.
제가 눈부시잖아요.
너무 상큼하다.
네.
<laughs> 네.
지원님이 그 나이가?
제가 99년생이라서 올해 26살입니다.
우리 또 여기 아이돌 선배님 있잖아요. 예.
네.
아세요?
맞아요.
나인뮤지스라는?
알죠. 저희 뮤비 리액션도 데뷔 때부터 같이 찍어주셔가지고
예. 예.
오.
저 다 봤어요.
오.
너무 영광이었어요.
세라님 왜 이렇게, 예, 거의,
저는 후배 걸그룹 보면 하여튼 막 너무 좋아요.
예. 왜?
네.
나인뮤지스 팀은 그때 후배로서 어떤 팀 같았어요?
대박이었죠. 저 초등학생 중학생.
예.
아, 죄송해요.
초등학생 때.
잠깐만,
유치원 때 아니야, 유치원 때?
아니, 아, 유치원 때까지 아니고, 하여튼 저 어린 시절에 진짜 완전 모델 같으시고 또
99년생이라 그랬지. 99년생이요?
예, 모델돌이었죠.
완전 포스가 무대에서 넘치셔가지고 와, 나도 더 데뷔하면은 저런 모습으로 무대에 설 수 있겠군 하고 했는데 아니더라고요.
나인뮤지스를 보고, 예.
선배님들이 대단하신 거였어요.
오, 말을 진짜 이쁘게
<laughs> 너무 애기 같고.
말을 되게 이쁘게
하네.
오.
사랑 많이 받겠어요.
하시네.
아, 아닙니다.
이번에 그러면 얼마 전에 또 여름 신곡 내셨잖아요.
맞아요.
예.
이번에 시그니처로 이제 풍덩이라는 노래로 활동을 했고 또 저 솔로곡으로 바다가자라는 노래도 나왔고
솔로를 내줬다는 건 그만큼 이제 회사에서 이제,
콜라보 제의가 들어와서
예.
오.
좀 같이 하게 되었어요.
근데 걸그룹의 특성상 한 사람이 잘 됐을 때
네.
맞아요.
그치, 그치.
밀어주는 게 다 잘 되는 방법이거든요.
아.
저희 회사 대표님이 그거를 이제 올해 드디어 깨달으셔가지고 네, 그동안 삽질하다가
<laughs>
동료들이랑 수익을 쉐어하는 구조인가요?
네, 쉐어하죠.
아, 진짜?
전부 쉐어합니다. 네.
방송이 술도 컨셉이다 보니까 하이볼 괜찮아요?
네. 네. 저 좋아해요.
오, 아,
진짜로?
<laughs> 네.
진짜?
주량이 어떻게 돼요?
아, 그렇게 많이 못 마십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laughs>
예.
아니야, 아니야.
예.
저러면 많이 먹는 건데.
밑으로만 손가락 몇 병 정도. 와, 이거는 장난 아닌데? 슬쩍 봤는데 이거를 보여주시네. 와.
아니, 왜 이러시죠?
예. 문선님이 만드시는 동안 우리 그 신곡 그 바다 가자.
네. 네.
약간 후렴 부분 약간 잠깐.
아, 떨려가지고.
예. 예.
푸른 바다 뜨거운 태양 낭만의 그곳으로 떠나요. 모두 다 버리고 더 자유롭게 둘만의 여행을 떠나가요.
아.
아, 너무 음색이 너무 상큼한데?
예. <laughs> 아니 근데 느낌이 가게
네.
사장님.
이모가 뭐 가게 이모님이 뭐 타주면서 아유 우리 이거 막내 동생이
아.
모두 다 버리고 더 자유롭게.
대화들 나누고 계세요.
네네네네.
청소광 브라이언.
봤어.
아, 봤어요 그거.
진짜요? 보셨어요?
아니 근데 너무 엄청나던데 숙소가.
아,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저희가 이사 가서 얼마 안 됐을 때 촬영을 하게 되었는데 행거였는데 다 무너져가지고 이제 사주시겠다 하셔가지고 응 그래요?
너무 스케줄 바빠서. 아,
그러면 두고 가겠습니다 하고 다 두고 갔는데 아무것도 안 사주셔서 원래 옷을 뭐 걸어놓잖아요. 근데 행거가 없으니까 그냥 동묘 스타일로 땅바닥에다 그냥 다 던져놓고
네.
그래 다 쌓여있더라 보니까.
지금 보존 잘 하고 있어요?
완전 깨끗하죠.
유지를?
결국 1년 동안 안 사주셔서 그냥 사비로 다 사고 또 브라이언 선배님께서 사주셔가지고 이제 완전 깨끗합니다.
아, 청소해 주셨던 분이 뭐 도망가셨다고 그때 봤는데.
<gasps> 맞아요. 아, 이렇게 딱 봐도 너무 심각하시니까 이거 못하겠다.
네.
이거 안 된다 하고 그냥 나가셨어요.
아, 이모님이?
네.
아, 진짜?
그래서
벌레도 나와요?
벌레 자주 나오죠.
그럼 누가 잡아요? 막 뭐.
아, 저 진짜 못 잡거든요. 근데 제가 둘째여가지고 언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맨날 막내들이 언니 벌레!
네.
언니가 잡아줘.
나인뮤지스도 그랬어요?
저희는 숙소 생활 안 했어요.
아, 그렇구나.
<gasps>
따로 했어요?
네. 여자 걸그룹은 절대 합숙을 안 시킨다는 그런 철칙이 있었거든요.
오, 진짜요?
네. 그럼 빨리 없어진다고.
신기하다. 싸우거나 안 맞으면은
근데 합숙 생활이 맞는 경우에는 또 잘 지내면 또 추억도 더 많아지니까 다행이다.
맞아요. 저는 되게 잘 맞아가지고
요새 그 뭐야 잘해주시는 선배님이 있어요?
저희 회사 선배님들 유나 선배님이랑 석훈 선배님 계시는데 항상 엄청 응원해주시고 만날 때마다 막 챙겨주시고 하셔가지고 네.
네. 맛있는 거 사주시고. 제일 비싼 거 뭐 얻어 먹어봤어요?
아, 왜 그러세요?
네. 아니 그러라고 저 떠드는 거예요?
되게 물질주의네요.
저는 그냥 제 개인적으로 궁금한 겁니다.
완전, 완전.
그냥 아, 네, 그냥 막 스테이크, 파스타 이런 것.
소고기. 아, 석훈님이.
아니요, 유나 선배님.
석훈님은?
석훈 선배님 같이 밥 먹은 적 없습니다.
아, 그럼 석훈 선배님은 잘 안 해주시는구나.
네. 아니에요. <laughs> 얼마나 잘해주시는데요.
예. 죄송해요, 제가 그 이간질 전문이에요.
노빠꾸 탁재훈 나오셨는데, 네, 실제로 워터밤
아, 맞아요. 아, 맞아요. 제가 작년에 계속 이제 워터밤 이야기를 하다가 그 되게 한국에서 제일 크다고 할 수 있는 페스티벌 중에 하나여가지고 그쵸.
그리고 제일 이슈가 되니까
아이돌이 나갈 수 있는 것 중에 되게 이슈가 되는 게 워터밤인데 그래서 작년부터 계속 나가고 싶다 했는데 올해 드디어 나갈 수 있게 되었어요.
그럼 거의 뭐 워터밤 그 권은비님 다음으로
예.
3대 여신.
아,
난리였더라고요.
예, 워터밤
영 아닙니다.
아, 그래서 영상을 봤는데 아, 너무
여신으로 그냥. 예.
네.
베이글 스타일.
<laughs>
<laughs> 진짜. 아니 얼굴 너무 귀여운데 워터밤 때는 또 엄청 이게 또 약간 의상에 신경을 많이 쓰시잖아요, 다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네, 맞아요.
너무 섹시하게 나왔더라고요.
나 영상을 못 봤어. 영상 봤어요?
봐야지.
요새는 이제 어떤 분들이 핫하신가 했을 때, 아, 우리 예, 지원님이.
아.
우리 문선 언니가 타주신
네.
자, 우리
시원하게 하이볼 한잔 할까요?
하이볼을.
짠.
짠. 아유, 반갑습니다.
자, 아, 오늘 잘 부탁드려요. 잘 부탁드립니다.
아, 진짜 손문선 선배님은 진짜,
오, 진짜 맛있게 떴다.
저는 뭐 이제 소맥, 하이볼 뭐 타는 거는 다 잘하니까요.
아, 진짜 너무 잘.
네.
와.
아.
불러주세요. <laughs>
워터밤이 그 처음이었어요?
네, 제가 첫 워터밤 나갔는데 그 나가게 된다는 사실을 3일 전에 들어가지고
3일 전에 주면은 막 몸매 관리 할 시간이 없잖아요.
그냥 나갔어요. 그래서 와우. <laughs>
그렇게 많은 분들 오셨는데 지금 이제 지원님만 이제 부각이 됐단 말이에요.
네.
예, 뭐 워터밤 여신, 뭐 워터밤 유망주다
아니.
네.
해가지고 솔직히 노림수가 있었어요? 아니면 정말 생각지도 못했는데? 예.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그냥 큰 페스티벌 무대에 다 나가고 싶은 거죠. 돈이 짱이잖아요.
<laughs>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궁금한데 저희 활동할 때는 다 말랐어야 됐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스트레스 엄청 많이 받으면서 활동을 했어요. 초기에는 좀 그런 거 없었어요?
저희 회사도 엄청 심한데 제가 너무 안 빼서 그냥 포기하셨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서.
아니 근데 사실 지금 보면 되게 날씬하잖아.
아니에요. 데뷔하고도 계속 아침에 맨날 맨날 몸무게 재고 제가 살을 빼면은 이제 컴백을 한다고 하셔서 살 빼면 컴백이 막 반년 밀리고 그래서
아.
아, 그치.
그럼 다시 쪘는데 갑자기 컴백해버리고.
워터밤 이후에 그러면 이곳저곳에서 섭외가 많이 들어왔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이제 막 서울뿐만 아니라 지역 각종 페스티벌들도 많이 나가고
네. 예.
어.
또 위문열차도
원조 군통령이잖아, 원조
걸그룹은
네, 맞아요.
군통령.
아, 그러네.
위문열차 많이 하죠. 그 난리 나죠, 그죠?
<laughs> 맞아요. 막 팻말 이런 거 만들어 오시, 플랜카드 만들어 오시고 또 내일도 당장 페스티벌 하러 갑니다.
예. 어디로 가요?
어디 페스티벌 가요?
카스쿨이라고 하이볼 마시고 있는데
네.
네.
카스에서 하시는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네.
페스티벌 하면서 뭐 돌발 상황 이런 거 없었어요?
비 오는 날에 저희는 이제 무대가 안 막혀 있으니까 비 다 맞으면서 다 젖어가면서 하고 나면서 막 무대에서 미끄러지고 멤버들.
그 워터밤 때는 거의 끈이었잖아요.
맞아요.
긴장 안 됐어요. 이게 뭐
열심히 매듭 스타일리스트 분도 묶어주시고.
예전에 한번 있었잖아요.
맞아요.
있었어요? <laughs>
와, 그런 거 되게 잘 아신다.
아까 안 보셨다면서요?
아, 쇼츠에
우리 부장님이
예, 아까 형이 안 보셨다면서요?
알고리즘에 그런 게 자꾸 떠가지고요.
뭘 보시길래 알고리즘이.
자꾸 뜬다는 것은 그 기록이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죄송합니다.
예.
아.
적적하게 살다 보니. <laughs>
집에 갈래요.
아니, 그게 너무 자연스럽지 않아서 죄송합니다.
<laughs>
적적하게 살다가 마치 웬 그 오래된 바에서 그 오늘 지원님 나오셨지만 멤버분들
네.
네.
중에 이 멤버는 정말 뭐 다재다능한 끼와 추천해주고 싶은 멤버 있다면은?
저희 멤버 중에 아이돌 최고 학력이 있어요.
네.
클로이.
어떻게 아시지?
관심 많아.
알고리즘에 떠서.
내가
너무 많이 적적한 거 아니에요?
<laughs> 미시간 대학교 다니고
형님.
어.
있고 그 지금 코딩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고.
학과를 데이터 사이언스.
왜 이렇게 잘 알아?
맞아요.
<laughs>
<laughs> 뭐야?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생각보다 괜찮은 분이에요.
아, 그래요?
예, 무서운 분은
생각보다?
형님 그거 돌리지 마요.
아니에요.
돌리면서 얘기하지 마. 아이돌 보면서 이렇게 돌리면서 아 그래요? 적적해 이렇게 하지 마. 이거 금지예요 이제.
아유, 좋네요.
그 노빠꾸도 해보셨잖아요.
왜?
왜요? 술자리처럼 이야기를 해요.
왜 편하게 편하게 얘기하는 거야?
노빠꾸 해보잖아요.
아니 노빠꾸 나오셨잖아요.
자연스럽게.
맞아요. 인턴 생활했어요.
예, 노빠꾸 분위기랑 저희 이게 주당의 비결 분위기 오프닝만 봤을 때 어때요?
네. 아, 오프닝 봤을 때요?
편하세요 일단?
그래도 여기가 더 차분하지.
아, 여기 엄청 차분하고 훈훈하네요.
거기 그렇게 막 우리처럼 화기애애하지 않아요.
아, 나갔잖아요.
아, 나갔잖아요.
아, 그렇구나.
예.
예.
만약에 노빠꾸에서 고정이 들어왔어.
그럼 가야죠. <laughs>
이 누나도 자본주의에 아주 아예 물들어가지고. 아니 근데 요즘 이제 페스티벌 그 종류가 많잖아요.
아니 진짜 많은 게 지금 말해준 것만 해도
네.
네.
뭐 카스쿨 페스티벌
맞아요.
네.
있었고 워터밤 있죠. 그리고 되게 예전에는 이런 게 별로 들은 게 없었는데 최근에는 무슨 축제 무슨 축제 무슨 페스티벌 엄청 많더라고요.
<gasps> 맞아요. 엄청 많아요.
엄청 많. 나 어렸을 때는 그냥 자연농원 튤립 축제.
자연농원.
그거 있어, 그거 있어.
예전 에버랜드 알아요?
<laughs> 알죠.
에버랜드가 자연농원이었어요.
아마.
자연농원 때 가고 한 번도 안 가봤어.
네, 그러니까 그런 이제 놀이동산에서 하는
<gasps> 아.
네.
페스티벌, 그냥 뭘 불꽃 페스티벌, 뭐
그렇죠, 그렇죠.
네.
레이저 쇼 요런 게 우리는 페스티벌이었지 뭐.
그치.
대학가요제, 뭐 강변가요제 이런 거 있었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형님 저는.
아. 그건 저 70년대 <laughs>
예. <laughs>
맞잖아요.
아닌가요?
통기타 들고.
<laughs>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나 아니야.
예. 출전한 걸로 아는데.
아니야.
페스티벌 전성시대여서
예. 예.
네.
기업들이 적극적으로 또 홍보를 하는
아까 그 카스 그 페스티벌 그것처럼
맞아요.
스폰십이 좀 많이 강해진 것 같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페스티벌도 이제 산업으로
그렇죠, 그렇죠. 요새 좀 핫한 알리 익스프레스 같은 경우에 그 위버스콘 그 하이브가 주관하는 K-팝 아이돌 분들이 많이 나오는 페스티벌에 타이틀 스폰서로 또 참여를 하기도 했었고,
음. 오, 네. 음.
규모에 따라서 수익 구조도 막 되게 다양할 것 같은데.
아니 그러니까 이게 좀 저는 좀 궁금한 게
음.
네.
네.
페스티벌이 이렇게 늘어나고 있다는 얘기는 돈의 흐름이 창출된다는 얘기잖아요. 아니면 이거 할 리가 없잖아.
네.
그래서 그런 수익 구조 같은 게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네. 음.
얼마 전에 부산에서 열렸던 그 K-팝 부산온 아시아 페스티벌이라고 BOF라고 줄여서 하죠.
음.
네.
거기서 이틀 열렸거든요. 그 경제적인 이제 파급 효과가 한 400억 정도로 부산시가 주관을 했던 페스티벌이었어요.
네.
그러니까는 어떻게 보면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뭐 하이브라든가 이런 엔터테인먼트 업체에서 주관하는 페스티벌은 좀 다른 약간 공공재적인 어떤 성격이 좀 가미된 페스티벌이었는데 부산 시민분들도 많이 이제 참석을 하시고 좀 화제가 됐었.
그럼 워터밤은요?
워터밤은 모르겠어요. 워터밤은 좀
내 생각에.
아, 이분이 기획하신 게 아니고 이분이 초대받아서 우리 지원님은
<laughs> 저 티켓값만 해도 꽤 나올 것 같고 물 하나도 다 사 마셔야 되니까 이제 들어와 계신 부스들이 되게 많아요.
그렇죠.
아, 그럼 거기 물도 있고 뭐 먹는 것도 있고 막 이렇게 있어요.
먹을 것들도 다 들어오시고 부스가 엄청 많은데.
아. 사업 구조가 있네.
봐요.
네.
타이틀 스폰서라고 그러죠. 축제라든가 이제 홍보 제작물에 자사의 로고, 뭐 브랜드를 좀 집어넣는 거죠.
음.
와, 그러면 아까 그 부산의 규모에서 400억 규모라 그랬잖아요. 그 경제적인 효과로 봤을 때 부산시에서 그 정도의 효과는 좀 누렸나요? 어떻게?
그렇죠. 부가가치 유발 효과가 뭐 한 100억 원 이상
400억을 투자했는데 100억만 나오면은
아, 투자가 아니라 400억 정도 같이
가치 창출.
취하신 거 아니에요?
네? 아니 괜찮아요.
취한 거예요. <laughs>
대충 말해도 믿어.
저는 저분이 이렇게 당황하는 게 너무 좋아해요. 네, 저런 전문가를 내가 이렇게 끌어내리는 게 너무 좋아. 이거 개인적으로 좀 궁금하다.
네.
출연료가 있잖아요.
네.
단가가 좀 평소 행사보다 높은 편이에요?
높죠 아무래도.
아, 단가가 한 몇 배, 한 2배 정도?
아니요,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이게 좀 이렇게.
아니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궁금해서.
네.
아저씨들이 이런 거에 관심이.
진짜 솔직히 방송이니까 앉아있지 너무 싫죠. <laughs> 너무 아저씨 같지?
따로 이따 저희 커피숍에 가서 좀.
그러니까 오늘 그래 앞에서 너무 오늘 또 헤어를 너무 가르마를 정갈하게 가르마를 2대8로 가르마를 정갈하게 하면서 하니까 아 두세 배 차이 정도의 행사가
다 페이가 엄청 달라가지고 TV 프로그램 이런 것보다 훨씬 많이 받습니다.
네. 네.
거기 워터밤 출연하시고 나서 이제 좀 러브콜을 좀 더 많이 받으시죠?
아 그렇죠.
단가가 그럼 훨씬 더 올라갔나요?
꽤 많이 <laughs> 네, 꽤 많이 올라갔습니다.
확 달라졌어. 확 달라졌어. 작년에 하셨던 이제 권은비 씨가
네.
네.
갑자기 올해 기사가 났어요. 건물을 사셨다고.
아.
와, 1년도 안 돼서 지금. 그럼 내년에 건물 사는 거예요.
아, 지원님은 좀 힘들지.
아니, 저는 쉐어하잖아요.
왜냐면 나눠야 되잖아.
예?
저는 솔로가
쉐어.
나눠야 되지.
아니라 먹여 살릴 가족들이 있습니다.
아, 이때는 유일하게 안 웃네요.
또 하나.
아니!
아까 자기 스윙할 때 이렇게 밝게 명랑하게 아, 예 이러다가
꽤 많이. <laughs>
나눠야 되잖아요 하면서 이게 눈이 안 웃었어.
아니에요. 무서운 사람이네.
주로 이제 어떤 층들이 오는 거예요? 커플들은 안 갈 것 같아, 잘.
커플 많지 않죠?
제가 봤을 때 커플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긴 해요.
아.
남자분들끼리 오고 여성분들끼리 오셔도 같이 막 물총 서로 쏘고 노시니까 저분들 일행이실 수도 있고
아.
아, 그러네.
커플일 수도 있고 따로 온
커플은 아니겠다.
아.
사람인데 같이 노는 걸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은 이제 공식적인 헌팅의 장소가 될 수도 있네요.
그쵸?
그렇죠. 예, 이게
그죠?
자연스럽게.
예, 자연스럽게.
예. 잘생긴 사람 있으면 물총 쏘고 예쁜 사람 있으면 쏘고.
아, 와.
표값이 얼마예요?
왜 가시게요?
내가 볼 땐 형님 가잖아? 물총 쏘는 게 아니고 물총 던질 것 같은데?
물총으로 패고 사람.
<laughs>
어쨌든 이렇게 페스티벌이 한창 열리고 있을 때라 그런지 또 관련된 사연이 하나 와가지고요.
최근에 밴드에 눈을 떠서 친구들과 페스티벌에 다녀왔는데요. 입장줄을 서면서부터 뜨거운 햇살 아래 저희는 푹 익어버렸고 공연이 시작될 무렵엔 다들 정수리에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상태였어요. 친구들은 마실 거라도 사오겠다면서 떠나고 저 혼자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누가 얼음물을 내미는 거예요. 보니까 10년 전에 마지막으로 본 중학교 동창이더라고요. 괜찮아? 이거라도 마셔?
어머.
라길래 진짜 기절할 것 같아서 인사도 안 하고 덥석 받아 마셨습니다. 그 친구는 절 빤히 보다가 제 머리에 밴드 슬로건 타올 하나 덮어주고 자리로 갔고 마침 일행도 돌아와서 일단 공연을 봤습니다. 다 끝나고 정신없이 집에 오느라 타올을 못 돌려줬는데 혹시 번호 그대로일까 싶어서 연락처를 뒤져 문자를 보냈더니 만나서 받겠다고 하네요.
오.
만나는 김에 밥 같이 먹자는데 이거 꾸미고 나가야 할까요?
무조건이죠.
와.
와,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나?
예. <laughs>
그니까요. 어떻게 알아봤지?
요즘 이제 딱 지원님 세대에 맞는 약간의 썸, flirting 그런 느낌 아닐까요?
음. 네. 그쵸, 그쵸. 아니 10년 전에 본 동창을 바로 알아볼 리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그냥 전부터 흑심이 있었다가 이제 막 요즘에는 인스타 이런 거 되게 많이 하잖아요.
아.
네.
그런데 또 스토리 올리실 거 아니에요.
헉!
제 생각에 그거 보고 같이 있네 해서
찾았다.
오!
했겠다.
근데 이렇게 많이 한대요.
그러네. 그럴 수 있네.
네.
맞아. 스토리에 올리면 나도 이 장소인데 그럼 찾는 거야.
요즘에 네. 여기 있네. 아, 그렇지 않고서야 10년 전에 마지막으로 봤는데 어떻게 알아봐요?
와.
딱 바로.
그러면은 진짜 나만 몰랐지.
네.
응.
이 지금 동창이라고 하는 친구는 거의 되게 전부터 지켜보고 있다가 친구들
이미 다, 예. <laughs>
추적당하고 있는 거야.
딱 뜨자마자 간 거지 옆에.
예.
잠깐만.
어?
그럼 이거 우리가 너무 무섭게 이거 만나지 마세요. 이분 만나면 안 돼.
아니 왜?
아니 그러니까 내가 스토리로 같은 장소에 있는 걸 알고 찾았어 나는.
어.
근데 친구들이랑 있으면 가서 막 말 시키기가 뭐하니까 계속 보고 있다가 친구들이 갑자기 물을 사러 가고 혼자 남은 거야.
예. 어. 그쵸.
이때다.
그러면 이 사연은 저희한테 잘못 보내신 이건 추적 60분 이런 게 형사 수첩이라도 이거.
아니, 아니 왜 벌써 거기?
우리는 너무 썩었다.
여기는 지금 너무 이쁘게 지원님은 flirting으로 얘기하는데 우리는 지금 거의 뭐 용감한 형사들처럼 <laughs> 얘기를 하고
<laughs> 우리 너무 썩었다. 어.
용감한 형사들을 보내셨어요.
있어. 예. 어떻게 보면은 그 나이대마다 이 flirting이
네.
네.
다르니까 요거는 어때요?
그쵸.
지원님이 만약에 사연자라면 꾸미고 나가요?
아니, 나도 마음이 있으면 꾸미고 나가는데 마음이 없으면 굳이
있으면
어.
마음이 없다는 걸 확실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추리닝 입고 나가야죠.
예.
아, 나가긴 나갈 거예요? 안 나가지 않고?
나가긴 해야죠. 일단 받긴 했으니까.
오. 아, 진짜?
네.
우리 세라님은?
저도 만나긴 할 것 같은데.
그쵸.
네, 궁금할 것 같아요. 어떻게 살았는지.
아니, 무조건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나가요?
네, 무조건 나갑니다.
본인이면?
왜냐하면은 지금 이 정도면은 나한테 되게 호감이 있는.
누나는 그냥 연락만 오면 냅다 그냥 수건이고 거의 밥 사주겠네.
예.
일단 나갑니다.
<laughs> 예.
밥 사주겠어.
네. 풀 세팅하고 나갑니다.
우리 부장님은
안 나올 것 같아요.
<gasps>
네.
진짜로?
저는 의심이 많기 때문에.
와.
여러분, 이종원 부장님이 지금까지 혼자인 이유가 있습니다.
누가 나한테 좀만 잘해도 의심부터 하는 거야.
<laughs> 얘가 왜?
그냥 얘가 왜 나한테 왜 이렇게 잘해주지? 그리고 아까 그 지원이 계속 앞에 웃었잖아요.
아. 네.
어? 나한테 왜 웃지? 날 보고 지금 왜 웃은 거지? 혼자 막 생각하고 그냥 편하게 웃은 건데.
무섭다. 어떡해, 어떡해.
나 왜 챙겨주지?
<laughs> 전형적인 모태솔로 특.
전형적인.
맞죠?
그렇게 순수해 보여요?
봐봐, 이것도 자기 해석을 한다니까. 지금 깐 건데 자기는 그냥 내가 순수하게 봤어. 시그니처 지원이 나를. 한잔하시죠.
야, 쓰레기로 만들어.
아니 그러면 말 나온 김에
성격이.
<laughs> 아까 여기도 말하고 싶으셔서 한 방 흘리셨거든요.
나 순간적으로 짠한 다음에 진짜 나 우리 동네 호프집인 줄 알았어. 야, 말 나온 김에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게 자꾸 보인다니까. 아, 너무 술 마시고 있어 혼자서.
응. <laughs> 맛있게 잘 타네.
나 잘 탄다니까.
맛있게 잘 타네. 누나 그 하이볼 가게 하나 내. 하이볼 가게 하나 내. 내가 투자 받을게.
아, 진짜 잘 탔어 근데.
예. 말 나온 김에 우리 지원님은 그 이상형이 어떻게 돼요? 세 가지.
돈 많은 사람.
<laughs> 야, 호프집이다.
아요.
야, 돈이 최고다 지원아. 아이돌 별거 없다. 벌 때 벌어야 돼 임마.
<laughs> 그리고 높이 사는 사람.
또.
그냥 로얄층에 산다는 거 아니야?
높이 높이 높이
아.
그래, 돈도 많고 로얄층 아주 확고한 친구네.
높이.
그리고 넓은 데 사는 사람.
너
부장님 혹시 마음속으로 1번 체크.
<laughs>
2번 체크.
1번 맞고 2번 맞고 3번 맞고.
3번.
아니 외적이나 내적은 아예 안 봐요?
오해하실까 봐 좀 무서워서 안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예.
저는 좀 속상이나 무쌍 좋아합니다.
무쌍.
너 쌍 있어. 속상이야. 속상이야 속상.
형, 내가 속상해. 형은 속상해 아니고 내가 속상하다니까 지금.
배성재 10에도 출연을 종종 하셨대요.
네. 맞아요.
네, 여기서 좀 기억에 남는 사연 같은 게 있어요?
기억에 남는 사연보다 이제 거기 분위기가 되게 연애를 안 해보셨나 봐요. 약간 비슷하신 <laughs> 현실적인 연애 조언을 열심히 해드려도 약간 못 알아듣세요.
야 이제 이런 캐릭터로 가냐. 해주세요. 전 알아들으니까.
아, 거짓말 치지 마세요.
이종원 부장님한테 좀
네.
고민이 있으시면은
현실적으로 지금 여자친구 없거든요.
그럴 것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한번 현실적으로 어떤 걸 바꾸면 좀 여자친구가 생길 수 있을까?
네. 느끼함?
근데 느끼하다는 얘기 내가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
형, 뭘 안 들어봐. 뭘 안 들어.
지원 씨 이렇게 되게 솔직하게 이야기하시잖아요.
네. 네. 네.
사장님이 뭐라고 하실 때 없어요?
아, 사장님은 맨날 슬퍼하세요. 아, 화도 내시겠지만 저한테 화를 내실 수 없으니.
지원님 잠깐 오늘 또 처음 뵀지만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이런 매력
네.
네.
때문에 솔직히
아, 털털하고.
음.
엉뚱말랄이라 그러잖아요.
음.
이런 매력 때문에 더 주위에서 그러니까 사장님도 뭐라 못하는 거지.
오.
사장님한테도 이제 얘기
오, 그쵸.
네.
쏘니까.
<laughs> 할 말 다 하는 성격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건 사장님은 이제 네.
이 베텐 구름 과자는
아, 이게 대표님이 저 그래서 뭐 하러 나갈 때마다 끝나고 항상 저희를 소환하세요. 좀 뭔가 심한 것 같다. 이런 부르셔서 차마 저희한테 화는 못 내시니까 잠시 나가서 줄담배를
아.
아, 화를 삭히시는구나.
저한테 화는 못 하시니까 또 다시 나가셔서 또 구름 과자.
네. 대표님 보고 계실 텐데 대표님의 그래서 장점은 뭐예요? 장점.
귀엽게 생기셨어요. 스머프 스타일.
복권이 당첨이 됐어요.
단독 당첨. 단독 당첨.
그래, 단독이 됐어.
아, <laughs>
단독. <laughs>
일단 회사를 나와야겠어요.
최종 꿈이 그냥 부자예요?
네, 경제적 자유를 가질 수 있을 정도.
뭐 한 요 정도 있으면.
이게 얼마인데요?
카페 가입해서 댓글 달아.
아!